부동산 그리고 메이플 관련 개인적인 문의를 주시고 싶다면 화면에 보이시는 인스타 닉네임으로 디엠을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머찐입니다. 이번 주는 현생 일정 때문에 무자본 장사일기 십오 화 업로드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간간히 하나씩 경매장에 채워두고 꿀 빨던 장사를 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장사법이라 하기도 뭐하고 그냥 토드만 딱 세 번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수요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경매장 칸 한두 개 정도만 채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라서 영상이 올라가면 마진이 거의 안 남을 거예요. 그래도 알아두시면 꿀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백 제 에디에픽 펜던트를 저렴한 가격에 가져오신 다음에 백삼십 제 펜던트까지 토드만 해주면 끝이에요. 현재 에디에픽 백 제는 오천만 원인데 이게 가끔 삼천만 원대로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아이템을 백삼십 제 아이템까지 토드만 해주면 끝입니다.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어제 저렴해서 하나를 구매해 주었습니다. 백십 제 펜던트 구만 원, 백이십 제 펜던트 이십만 원, 백삼십 제 펜던트 약 육백만 원. 자, 이렇게 완성을 해주었고요. 총 들어간 비용은 이 아이템은 제가 최초템을 좀 비싸게 사왔는데 최초템을 삼천오백으로 계산을 해주면 삼십 초 만에 오천만 원 정도를 번 거예요. 그럼 한번 이 아이템이 얼마에 팔리는지 한번 경매장 체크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주는 아니지만 일억 정도에 팔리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템이 팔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에디에픽을 사가는 이유는 바로 이십 성을 달면 사십억 정도가 되기 때문인데요. 한마디로 도박 아이템입니다. 오늘은 죄송하니까 이 도박으로 하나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와, 이거 맞냐? 오십 퍼센트 확률이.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나이스.